30절. 요한복음 19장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은 좀 무거운 내용일 수도 있어요. 복음, 우리가 받은 복음을 좀 진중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어릴 때 교회를 다니고 복음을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 복음이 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당연하게 받은 거지. 뭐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거지 뭐. 이렇게 너무 단순하고 가볍고 그러면 이제 끝났으니까 난 내 삶을 살아야지. 이런 식으로 좀 쉽게 살아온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받은 복음이 그렇게 가볍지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맨날 우리가 고난주간처럼 <laughs> 울고 있어야 되냐 그런 건 아니지만 오늘 좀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대해서 같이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목을 그래서 다 이루신 복음, 요한복음 19장 30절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다 이루었다. 도대체 뭘 이룬 거냐? 예수님이 뭘 끝내신 거냐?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의문을 갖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뒤에는 조금 얘기를 나눌 거고요. 먼저 <clears throat> 저번 주에 예수님이 잡히셨잖아요. 베드로가 부인을 했죠. 그리고 끝났어요. 그리고 그 다음이에요. 이제 예수님이 빌라도 앞에 가서 이제 재판을 받는 거예요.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먼저 우리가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 사도신경이 나오잖아요. 본디오 빌라도에 대해서 잘 모르죠. 예, 저도 잘은 몰랐습니다. 아, 그냥 뭐 유대 총독이지 이 정도 생각했는데 사실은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은 상당한 절대 권력자예요. 그러니까 로마가 이렇게 정복을 해 나가면서 자기 나라 그 로마인들을 모두 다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게 광활한 토지를 먹다 보니까 어렵죠. 그래서 거기에 자기 사람 한두 명씩을 보내죠. 그래서 거기를 통치하게 하는 시스템으로 갔던 거예요. 거기에 이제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이 유다를 다스리는 총독으로 가 있는 거죠. 유대 사람은 아니에요. 로마 사람인데 어느 정도의 그 영향력이 있었냐면 유대인의 사형 집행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대인들은 자치적으로 뭔가를 하긴 하지만 사형에 대해서는 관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로마가 그런 이제 권한을 갖고 있었고, 산헤드린 공회, 그러니까 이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집행 기관에서 결정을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을 이 본디오 빌라도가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건 예수님의 죽음에도 이 본디오 빌라도가 <laughs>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이 충분히 관여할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영향력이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제사장의 임명권도 이 사람이 갖고 있었습니다. 알다시피 여러분, 이스라엘 유다는 종교적인 나라가 굉장히 짙은 부분이 있죠. 그래서 대제사장이 누가 되냐에 따라 사실 대통령이랑 다름이 없어요. 이 사람이, 이 총독이 대통령 같은 어떤 대제사장의 임명까지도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의 주 임무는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키지 않도록 잘 구슬리고 <laughs> 때로는 좀 이렇게 좀 압박도 하고 이제 그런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좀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내용을 찾아보니까 좀 질이 나쁜 사람으로 좀 통해요. 좀 이렇게 압박을 좀 세게 하고 나쁜 짓도 많이 하고 나중에 이제 로마 본국에 이제 돌아가서 죽임을 당하는데 어쨌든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 총독 앞에 예수님이 섰지만 예수님은 전혀 주눅이 드신 것 없이 거기서 자신의 말을 다 하시죠. 그렇게 말을 하고 나서 보니까 빌라도가 볼 때 뭐냐면 예수님은 죄가 없는 거예요. 아니, 죄가 있어야지 죽이든지 말든지 할 텐데 죄가 없는 거야. 죄가 없는데 도대체 이놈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자꾸 예수를 죽이겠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사면시키려고 여러 번 이스라엘 사람들이랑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죄가 없다. 그냥 풀어주자. 얘기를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아요. 오히려 굉장히 강하게 반발을 하죠. 이 사람을 놔주면 당신은 가이사, 그 로마의 황제가 가이사잖아요. 가이사의 종이 아니다. 당신은 반역자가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까지 막 얘기를 하니까 이제 본디오 빌라도가 마음이 좀 위축이 되죠. 그래서 예수를 결국 처형시키는 거에 동의를 하죠. 이제 이 당시에 이제 그 유월절, 유대인의 3대 절기 중에 하나, 제일 큰 절기 유월절에 죄인 한 명을 풀어주는 전례가 있었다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바라바라는 이 강도 겸 또 반란군 지도자, 이 사람 최악의 악질과 예수님을 둘 중에 선택해라. 누굴 풀어줄 거냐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오히려 아무 죄가 없는 예수님에 대해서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저 사람을 죽여야 된다. 물론 거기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이제 처형해야 되는 상황에 오니까 이 본디오 빌라도도 본능적으로 알았는지 뭔가 좀 찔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떤 특이한 행동을 하냐면은 나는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는다. 난 동의하지 않는다. 그렇지만 너희들이 원하니까 해줄게. 그러면서 나는 무관해. 나는 죄가 없어. 이 사람에 대해서 라고 하면서 자기가 손을 물로 씻었다. 물로 손을 씻었다. 이런 이제 성경 구절이 나오죠. 마태복음 27장 24절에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는 끝까지 자신은 관계없다. 요거를 이제 말하고 싶었지만 사실은 우리가 사도신경 할 때마다 나오잖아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나오죠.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큰 어떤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거죠. 본디오 빌라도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유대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본디오 빌라도 당신은 죄가 없다. 오케이. 그렇지만 그 죄를 우리에게 돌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25절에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랬더니 25절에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릴지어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그 대표들이 무슨 생각에 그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 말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자가의 고난과 처형이 시작됩니다. 죄목은 신성 모독죄와 반란죄예요. 자신을 스스로 왕이라 했다 이거죠. 유대인의 왕이라 했다. 그래서 그거를 엮어서 이제 처형을 시작합니다. 자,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 혹시 자막 준비됐나요? 예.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인데 십자가는 아무나 당하는 게 아니에요. 로마 말고도 사실 여러 나라에서 십자가 행을 행했었는데 이 십자가는 신의 저주를 받아 죽어 마땅한 죄를 범한 자의 처형 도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죽는 것도 아니에요. 신의 저주를 받아야 돼. 십자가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볼 때 막 십자가 막 귀걸이도 하고 목걸이도 하고 막 이렇게 차에다 걸고 다니고 그렇게 하죠. 근데 사실은 그 십자가는 저주의 물건이라는 거예요. 저주받은 사람이 올라가야 되는 곳이에요. 큰 죄를 지은 노예들이 가는 그 사형 절차였던 거죠. 그냥 죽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악질 중에 악질, 인간 중에 최악을 거기다 매달아서 죽이는 형벌인 거죠. 너무나 잔인하고 너무나 고통스럽게 죽는 게 십자가행이에요. 자, 먼저 십자가를 지기 전에 예수님이 어떤 고난을 받으셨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롱.
조롱을 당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리고 군병들에게 조롱을 당했죠. 침뱉음을 당하시고 하나님이 인간 따위에게 조롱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는 일인 거죠. 구약의 하나님은 어떠시죠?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뭐 막 대하거나 이렇게 그런 행동들을 했을 때 그냥 민족 정체를 다 없애버린 건가? 하나님 그러셨던 분이에요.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인간 따위에게 조롱을 당하셨다는 어마어마한 정신적인 충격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채찍도 그냥 채찍이 아니죠. 날카로운 뼈가 끝에 붙어 있어요. 갈고리처럼. 쇳조각들도 있고. 그래서 맞으면은 맞고 나서 뛰잖아요. 그러면 이제 살점이랑 다 떨어져 나가는 거죠. 심한 경우는 장기까지 떨어져 나갈 정도로 굉장히 이제 아플 수가 있는. 그거 어떻게 여러분 아시냐면은 Passion of Christ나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쳐보시면은 이제 대충 나오거든요. 그거를 40대를 맞으셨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십자가를 가시기 전에 이미 거의 반 죽은 상태로 가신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골고다의 언덕을 가시잖아요. 그 해골이거든요, 골고다가. 그 길을 가실 때 혼자 못 가니까 시몬이라는 사람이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다고 성경이 나오죠. 그만큼 이제 이미 채찍을 맞으면서 굉장히 큰 고통을 당하셨다. 그리고 가시면류관을 쓰셨죠. 왜냐하면 왕이다 그러면서 왕이니까 면류관을 써야지. 그래서 이제 면류관을 써줬는데 가시면류관이에요. 그 가시면류관에는 독이 있어요. 가시나무 독이 있는데 얼굴이 풍선처럼 부풀러 오르는 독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이제 고통을 당하신 거죠. 그리고 골고다까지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셨다. 제가 이스라엘 갔을 때 거기 성지순례 오신 여러 이 기독교의 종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십자가의 모형을 그대로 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걷는 이제 그런 이제 행동들을 했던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우리는 말로만 들어서 잘 몰랐는데 실제 이렇게 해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주 아주 고난의 경로였겠죠. 그리고 십자가에 실제 이제 달리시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참혹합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우리가 알다시피 양손에 못을 박죠. 십자가에 못을 박는데 이쪽 팔목 쪽에 못을 박아요. 그리고 이쪽 발 쪽에는 발등 쪽에 겹쳐서 못을 박죠. 못을 박는 과정도 굉장히 고통이 심하죠. 근데 이렇게 해서 세우잖아요. 세우면은 어떻게 될까요? 온몸의 체중이 밑으로 쏠리죠. 그래서 근육과 모든 뼈들이 뒤틀리는 고통을 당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채찍에 맞았던 피들이 계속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이 고통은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고통이다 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통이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7일 가는 사람도 있고요. 예수님은 그래도 좀 빨리 고통이 끝나신 편이에요. 이렇게 달리면은 숨을 쉬어야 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숨이 쉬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숨을 한번 쉬려면은 밑에서부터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손과 발의 고통이 더 가중되겠죠. 그런 이제 극도의 고통이 있었고 또 예수님 이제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표현하시죠. 극도의 갈증이 또 있었을 것이다. 왜? 피를 너무 많이 흘린 상태고 매달려 있는 상태고 굉장히 수분이 많이 필요했던 그런 상황이었겠죠. 그런 십자가의 고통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너무 무시하고 그냥 나의 어떤 복음, 뭐 내 생활 여기에만 확 집중해서 뭐 잘 되는 거, 나에게 좋은 뭐 장밋빛 인생 이런 것만 사실 생각하면서 살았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꿈꿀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만 했던 이유기도 합니다. 왜 굳이 십자가였는가? 신명기 21장 23절에 보면은 나무에 달리는 자는 저주를 받은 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게 신명기 때부터니까 거의 모세 때잖아요. 그때부터 예수님 시대까지 계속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십자가에 달리는, 나무에 달리는 사람은 재수가 없는 사람이다. 저주를 받은 사람이다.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왜 저주를 받죠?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와 저주를 담당하시고 나무에 달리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린 것입니다. 자, 성경대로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게 십자가의 죽으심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셔야만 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죠. 자, 창세기 3장 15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여인의 후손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맨 마지막에 뭐 나오죠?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고통은 사단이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정도였다라는 거죠. 왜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 6절을 보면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의 그 채찍, 또 그 고난, 그 모든 것들은 누구 때문이라고요? 우리 때문이다. 우리의 죄, 전에 지은 죄, 오늘 지은 죄, 앞으로 지을 죄, 모든 우리의 죄, 아담과 하와의 그 모든 죄까지도 우리가 갖고 있거든요. 그 죄 때문이다. 그리고 그분이 징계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왜? 우리의 죄가 씻어졌기 때문이죠. 우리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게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라고 요한이 얘기하죠. 이 의미가 뭘까요? 예수님은 스스로 어린 양, 제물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왜? 죄를 사하는 길은 제물이 죽는 길밖에 없어요. 피를 흘리는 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이라는 의미가 예수님을 뜻하는 거거든요. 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는 제가 볼 땐 저는 요 부분도 좀 보였어요. 왜 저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를 못 죽여서 안달이 났을까? 아무 죄가 없는데.
그걸 보면서 아, 사단이 발악을 하는 거다. 그 사람의 마음들을 바로처럼 강팍하게 해서 예수를 못 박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떠시죠? 만왕의 왕, 창조주, 그런 굴욕을 당하시고 그런 고통을 당하셨어요. 아, 나 안 해. 십자가, 다른 사람이 하라고 해. 나 안 되겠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너희들 인간들 안 되겠다. 건방져. 다 죽어라. 싹 다 죽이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왜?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 그걸 참으시고 스스로 죽으신 거예요. 포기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람들을 동요케 하고 예수님을 굴욕을 주고 고통을 줘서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극한의 고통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구원 사역을 방해하는 거예요. 포기하게 하는 거지. 그렇지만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모든 인류를 위해 십자가의 그 고통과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셨다는 거죠. 그래서 승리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에는 어떤 것이 따라오죠? 예수님이 운명, 이제 이 세상을 떠나실 때, 인간의 몸으로 떠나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가벼운 무게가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두껍고 어마어마하게 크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찢었다. 그거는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는 걸 뜻하죠. 그 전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기 전에는 모든 인간은 죄를 가지고 제사장에게 갔어요. 죄를 드리고 제사장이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지성소에서 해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통하지 않고 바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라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제사는 의미가 없는 거죠. 더 이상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할 때 양을 잡고 소를 잡고 염소를 잡고 피를 흘리고 그걸 태우고 그런 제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한 번에 끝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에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설교의 제목처럼 예수님 다 이루셨다고 그랬는데 다 이루심의 의미는 무엇인가? 첫 번째, 모든 인간의 죄와 저주를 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부분이에요. 어떠한 인간도 하나님께 죄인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사를 드려야 했던 거예요. 죄를 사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모든 인간은 죄와 저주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우리는 대속, 대신 죄 사함을 얻은 것이죠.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니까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에게 그만큼 가치가 있고 값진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보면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런 구절이 있죠. 잘 알고 있는 구절이죠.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누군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죄인의 상태예요. 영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자신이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그 내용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모든 사람에게 의롭게 되는 길을 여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 그게 의미가 사실은 여기에요. 우리가 의롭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자, 로마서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이게 구원받은 자의 축복입니다. 값없이 구원을 얻었는데 그 값없는 구원이 얼마나 무거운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고난과 부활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화평과 화목을 얻게 됩니다. 화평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 20절을 보면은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피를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 화평과 화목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로마서 3장 25절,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 하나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그 무엇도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길을 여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길이 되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 이루셨다라고 얘기합니다. 뭘 다 이룬 거예요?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것을 이루셨다. 하나님 떠난 문제, 죄 저주 문제, 사단, 지옥의 문제가 끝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우리의 삶이 애매해져요. 왜냐하면 쉽게 생각하잖아요. 예수님 다 끝내셨네. 복음이면 다 되네. 끝났네. 그럼 뭐 막 살아도 되겠네. 막 살면 안 돼요. 내 육신이 정욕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막 살면 안 돼요. 여러분의 받은 구원의 가치가 그 정도가 아니에요. 자, 다 이루었다, 다 끝났다 이 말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근본의 문제를 예수님이 끝냈다라는 거예요. 지옥의 그 문제를 끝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죄가 있죠. 죄성이 있단 말이에요. 죄를 지을 수 있는 성향들이 모두에게 있어요. 생각으로도 죄를 짓고 말로도 죄를 짓고 행동으로도 죄를 짓죠. 제가 죄 짓는 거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다른 사람을 상처 줬다. 죄 지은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멀리했다. 죄 지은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우상이 있어요. 죄 지은 거예요. 다. 죄를 지을 수 있다니까 우리는. 끝난 게 아니야 그 부분은. 복음을 내 식대로 자꾸 해석해요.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렇게 해놓고서 하나님 이해하시겠지. 복음은 다 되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복음을 한없이 가볍게 만드는 행동이에요. 우리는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복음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이용하지 마시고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돼요. 율법과 복음에 비추어 여러분 바르지 않은 길을 내가 가고 있습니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회개해야 돼요. 복음이면 다 끝났지. 회개를 안 해. 왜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거기에 잡혀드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구원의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여러분 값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여러분이 동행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우리가 그 맨날 얘기하잖아요. 성령 인도 받아야 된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 그게 결국은 성화의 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의 인생이 가는 거예요. 그러려면 나의 쓴뿌리 <clears throat> 감기 걸려가지고 <laughs> 나의 그런 예전의 것에 잡혀있는, 나도 모르게 끌려 들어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잘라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변화되지 않아요. 여러분의 복음이 거기서 멈춰 있다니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다 이루신 그 복음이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해 보시고 그 값, 그 무게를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삶이 바뀔 겁니다. 그리고 복음에 대해서 조금 진지해질 것 같아요. 복음을 우리가 너무 쉽게, 너무 가볍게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매일 주시는 말씀과 복음은 충분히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고 여러분의 미래를 주님이 열어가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또 그분의 죽으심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가치를 높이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한 주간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